하는 부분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선생님이 되기 위한 임용고사를 공부할 때 제가 했던 공부 방식이랑 너무 똑같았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홉 살 딸 가연이 그리고 여덟 살 아들 시연이 연년생 남매를 키우고 있는 제갈소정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이제 외항사 승무원을 했다가 이천십일 년도부터 십오 년까지 초등학교 교사로 근무를 했었고요. 꺼내기 공부법이라는 주제로 강의도 하고 글도 쓰고 칼럼도 쓰고 하면서 이렇게 일 인 기업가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저는 이제 그 교육과 양육의 공통 분모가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보통 자기 주도 학습이라고 하면 내버려두면 혼자 하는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기도 하는데, 그냥 알아서 해라 라고 하면 절대 아이들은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자기가 주도적으로 하려면 우선 재미가 있어야 되잖아요. 다양한 그런 컨텐츠들이 재미, 흥미 유발하는 게 많거든요. 책에는 물론이고 컨텐츠 부분이 정말 도움이 많이 돼서 스스로 빠져들어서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와이즈캠프에서 가장 좋다고 생각했던 건 개뼈노트라는 부분입니다. 마인드맵으로 그려나가는 부분이랑 녹음하는 부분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선생님이 되기 위한 임용고사를 공부할 때 제가 했던 공부 방식이랑 너무 똑같았거든요. 정말 어찌 보면 수많은 과목들을 만날 거고 다양한 방대한 지식들을 만날 텐데, 그냥 듣기만 해서는 사실 머릿속에 남는 게 이십사 시간이 지났을 때 삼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해요. 그런데 실제 그 개뼈노트로 자기가 그려나간 것들을 설명해 나가는 그런 과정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게 가장 또 효과적이었던 것 같고요. 그것들을 마인드맵으로 그려나가는 그런 연습들을 하면서 지식을 체계화하고 구조화시키는 걸 자연스럽게 학습을 하게 되더라고요. 배운 것들을 그냥 어, 나 다 배웠네, 다 아는데 라고 멈추는 게 아니고, 아, 이걸 가지고 다시 한번 내가 복습해보고 이 부분을 설명해보면서 알고 있는 것과 모르는 것을 명확히 해서 그렇게 메타인지를 활성화하는 걸 습관화시킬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스마트 기기라는 이런 장점 때문에 언제 어디서건 와이즈캠프 하나만 들고 가면 정말 다양한 콘텐츠를 내가 원할 때 클릭해서 볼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 제가 강의도 다녀보고 이렇게 코칭을 다녀보면 학부모님들께서 고민하시는 부분이 디지털 기기에 대한 어떤 부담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는 디지털 기기로도 이제 또 볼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단순히 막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안정적으로 올바른 습관으로 디지털 기기를 활용할 수 있는지 그 활용법을 배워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모님이 사실 시간이 많이 없잖아요. 아이가 스스로 빠져서 정말 효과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와이즈캠프를 자기주도 학습이 필요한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고요. 또 의사소통 그 역량을 키우는데 관심이 있다, 이런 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자신의 생각을 이렇게 다양한 텍스트나 상징으로 그려내고 표현해내는 것들, 그리고 그것들을 친구들이 어떻게 했는지 또 들어보고 공감하고 이런 것들이 와이즈캠프 기기만으로도 되거든요. 어, 어려운 시기에 공부하는데, 자기주도 학습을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